아직 모르는 걸까요?
Maisie Grove, Craybow, Crimbo Tube, Tribna.
아니, 아는데. 아, 아빠가 세상을 떠났다고.
Ah! Koya.
아, 이렇게 갔구나.
Arvini Zonzo. Blurgadan Yadavel.
시즌 사의 주인공들은 다들 세상을 떠나게 되었네요.
Subao Gaunim. Palifa Thipid.
자, 이거 열은 김에 저 하나 궁금한 거 있어요.
Oh, Shirsha Haber.
자, 보시면 메이첼의 형제 자매들 있잖아요. 부모님은 하, 이제 방금 다 돌아가셨고 지금 살아있는 형제가, 어머, 수재도 노령으로 사망했네. 얘는 결혼도 안 했나 봐. 하지만 슬아의 자녀는 둘이 있었습니다. 음, 잘 살고 있네요. 그리고 하람이는 결혼했어요. 암스트롱 크리스토퍼라는 사람하고 결혼을 했고요. 아들도 하나 있습니다. 어, 잘 살고 있네. 그리고 오빠죠, 미키. 미키도 이제 노인이 됐는데 미키도 결혼을 했습니다. 어? 이, 음, 올리브하고 결혼해서 두 자녀를 뒀고요. 이분은 뭐야? 아, 그 저기 전부인은 돌아가셨고 재혼을 해서 이렇게 둘을 더 낳았군. 아, 복잡하다. <laughs> 자, 그리고 니콜도 결혼을 해서 슬아의 자녀가 다섯 명이 아니고 셋이 있네요. 그리고 얘네는 어, 마찬가지냐? 아, 결혼은 안 했고 그냥 사이에서 애들이 둘이 있었다. 자, 니제리도 사망했고요. 아, 사제리도 노령으로 사망. 그리고 예찬이. 예찬이도 결혼했습니다. 결혼해서 지금 아이를 한 명을, 어, 낳았고요. 어, 이 아이도 음, 전 부인과 낳은 아이라고 합시다. 예. 어머, 라제리도 사망했구나. 시엘이, 그리고 다이아. 다이아 기억하세요? 아기 때 되게 귀여웠던 그 아이인데. 제니랑 결혼해서 예쁜 아기를 낳았습니다. 어머, 딸도 하나 있네요. 전 부인과. 어, 지금은 이혼한 상태인가 봐요. 어, 직업 중에 씨피알 마네킹 대역이라는 것도 있어요? 씨피알 마네킹은 마네킹 해야 되는 대역으로 하면 씨피알 받아 죽을 텐데. 그리고 세레나도 결혼을 했고요.
어머, 바. 바도 사망했다. 어, 얘는 경장까지 승진을 했었어요. 노령으로 사망을 했고, 어머, 근데 왜 결혼 안 했지? 애기도 없어요. 어, 진짜 일만 하다가 죽었나 봐. 아, 이건 좀 안타깝다. 그리고 해와달. 우리 마지막까지 후계자 경쟁을 했던 친구였는데, 오, 결혼했네. 프랭크랑 결혼을 해서 우리 해와달은 사발란이 해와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쁜 아기도 하나 낳았네요. 음, 이걸 보니까 좀 마음이 놓이네. 그리고 아제리. 아제리는, 아제리도 아이를 낳기는 했는데, 음, 결혼은 안 했나 봐요. 응, 그냥 슬아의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메이첼의 가족 현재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아시다시피 우리 라울은 아이가 둘이 있죠? 다른 아이들은 어떻게 자라날지 나중에 한 번 더 보러 올게요. 아, 지금 이게 즐거운 상황이 아니죠?
Kanumi. Merkel Zira?
하, 고독이 보러 가야 되는데.
Wixinia.
일단 이게 끝나야 돼요. 품평회가 끝나야 집에 갈 수 있습니다.
All Sensen Gorge.
어떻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이러고 있을 수 있나 싶겠지만 여러분, 게임입니다.
Sheshere. Binkapa Baru. Gamerish Brie.
게임은 게임일 뿐.
Accruits.
자, 이제 끝날 때가 되어가는 것 같은데.
Wabe Abinka.
Mm.
오, 한 시간 후에 끝난대요.
Wapanafanaya.
그때 나타난 라울.
Is Miss Stevie Flina.
Wingle zips, wingle zips, wingle
Shelsh.
어, 저기 우리 아버지
Chibo
bazulon.
돌아가셨다고요. 이러지 마요.
Lava. Nibla Sweezo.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입니다.
Nurska. Shamagra Gafia
Oh.
자, 열 시 삼십 분.
Granel and Zirpa.
Oh.
주변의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Yibs, Yibs, happy I'm from.
저기 내 닭은?
Arvane Zanka, Binarf, Palkatu.
오, 끝났다, 끝났다. 핀치 품평의 보상, 무지개 간식 하나랑 달걀대회 일 등상 리본? 나 일 등 했나봐요. 오, 받았네. 그리고 닭은 참가상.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내 달걀 내놔. 닭도 없어졌어? 어디 갔어?
Oh.
출품하신 달걀이 품평회에서 일 등상을 받았대요. 심의 가방과 가족 가방에 들어가 있대. 어디 갔니? 어, 달걀은 못 찾았는데 보시면요. 이거, 이거 뭐예요? 무지개 간식. 이 간식을 먹은 동물은 무지개 달걀을 낳는데 무지개 울도 주고. 어머! 오호! 좋았어. 이거 가서 무지개 울 한번 줘보도록 하죠. 그리고 바로 아빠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빠네 집 뉴크레스트에 있거든요. 여, 여긴데, 아, 이제 아무도 없어.
아, 여기 우리 메이첼이 나고 자란 곳인데요. 아, 너무 오랜만이라 되게 그립다. 어? 근데 아빠 어디 계세요? 아빠? 그러고 보니까 여기 애들도 다 혼자 있을 거 아니에요? 얘네 데리고 갈까요? 아이고, 우리 보송보송이 이렇게나 지저분해졌어요. 원래? 씻기기가 안 되네요. 자, 일단 아빠 혼자 사시던 집이니까 정리도 좀 해드리고, 자, 닭장 안에는 달걀들도 아직 그대로 있네. 이거 훔쳐가는 거 아닙니다. 저는 <laughs> 분명히 집을 좀 정리해드리고 있는 중이에요. 어머, 유정란도 하나 가지고 왔네.
Naya.
자, 사료도 좀 주고요. 그나저나 아빠는 어디 계신 걸까요? 무덤 만들어드려야 되는데. 헉, 설마 길바닥에서 그런 건 아니겠지? 그 와중에 메이첼 뭐하고 있니? 어머, 여기다가 국화를 심어. 아, 아빠를 애도하며. 결국 아빠의 유골은 찾지 못하고 집안 곳곳을 정리만 하고 가고 있는 우리 메이첼입니다. 제가 나중에 이거 집 한번 드러내고 찾아볼게요. 가죽 가방이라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그 사이 신나는 생일 파티를 열어 루실 로이의 생일을 축하해주세요. 어, 그렇네. 오늘 루실이 생일이었구나. 아, 근데 마냥 기쁘지만은 않네요. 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요. <laughs> 곳곳에 옛날 아이들의 사진들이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아, 너무 그립다. 이 아이들 플레이할 때도 정말 너무너무 예뻐했던 기억이 나는데. 집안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으니까 집에 갑시다. 아, 여기 엄마 초상화도 있어. 엄마, 또 놀러 올게요. 자, 집에 돌아오니까 새벽 네 시예요. <laughs> 조금만 자고 일어나서 우리 루실이 생일 파티를 해주도록 합시다. 아니, 얘는 내 새벽 네 시인데 왜 이렇게 바빠? 얘들아, 좀 자. 자, 우리 루실이 생일 케이크는 아빠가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어머나, <gasps> 이 집 왜 이래요? 헐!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이고, 냉장고도 고장났잖아. 고쳐줘.
Fribid Yibad Janktus. Oh, Yarpanoosh. <laughs>
그렇지, 잘했어. 자, 그리고 일어난 김에 케이크도 만들도록 하자. 지금 메이첼이 케이크 만들 정신이 없을 거야.
Yeah.
루실이 생일 파티는 아빠가 챙겨주도록 하죠.
Hmm.
뒤에 보시면 우리 비너스는요, 지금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기운을 차리기 위해서 거울을 보고 격려를 하는 중인데 표정이 참 그렇죠? <laughs> 어, 네. 아무튼 그런 겁니다. 어, 어, 케이크 다 만들었어요.
자, 우리 루시리를 데리러 왔더니 여기저기 다 난리 났네. 어머, 닭들도 다 나이 들고 큰일 났네. 어, 그리고 우리 메이첼, 어머! 허! 이 쌍둥이 아니야? <laughs> 아니, 배가, 자, 이제 임신 삼 기 된 것 같죠? 조만간 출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메이첼도 생일 파티하러 가자.
Ooh, Rinshu.
자, 조금 꼬질꼬질하긴 하지만 괜찮아요.
Bokna.
이제 초등학생 되면 알아서 씻으면 됩니다. 엄마 아빠의 축하를 받으며, 어, 로행이도 할아버지 부고 소식을 들었나 봐요.
Wobish.
감정이 너무 왔다 갔다 해서 저도 힘드네요. 자, 루실 로이 연령대 상승. 루실이는요. 어머, 재활용 전도사라고? 저 야망은 그러면 뭘로 해줘야 되나? 전도사니까 사교에서 해줄까요? 사교나비. 짜잔. <gasps> 고, 공주님이 태어나셨습니다. 아니, 루실아. 와, 어쩜 좋아요? 여러분, 얘 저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선물로 배포해드릴까요? <laughs> 세상에. 아니, 동화책에서 뛰어나온 것 같잖아. 아, 우리 루실이 진짜 보면 볼수록 예쁘지 않나요? 어머, 여기 또 고장났어. <laughs> 청소하는 것 좀 봐. 아빠야, 이거 좀 고쳐줘. 자, 기다려볼까요? 아빠가 아마 마법을 쓰겠죠? 오! 오, 싹 고쳐졌어. 제가 비너스한테 임무를 하나 줬습니다.
Stoon Weebus.
아이들이 비너스처럼 통통하게 자라지 않도록 요리는 이제 비너스가 담당을 해보려고요. 근데 저기 워낙 네 집 있잖아. 왜 노예들 집에 와서 이래? 한편 엄마는, 어머, 빨래 다 됐다.
Whoa, Ebo.
자, 엄마는 이제 출산을 앞두고 있고요.
Near.
언제쯤 하게 될까요? 아우, 보기만 해도 힘들어.
Aber
자, 바깥에는 하다가 <laughs> 빨래를 하고 있고요. 어머, 모이도 없다. 자, 하다는 빨래하니까 팔로아부터 아이들 정리를 좀 해줄까요? 달걀도 모아보고 사료도 주고 청소도 해야 되지 않나? 아, 그리고 우리 메이첼 가방에 닭이 없네? 아니, 어디 갔어? 가죽 가방에 있을까요? 아, 여기 있네, 얄리. 자, 팔로아가 계란을 수집했는데 유정란이 하나 있어요. 어머, 얘 좀 봐. 헉, 아니, 이만큼 다 수확한 거 아니야? 팔아줄 건 좀 팔아줄게요. 와, 이만큼만 팔아도 천삼백사십오 시몰레원이에요. 대박. 자, 그리고 유정란도 하나 가져왔길래 이것도 부화를 시켜볼 거예요. 그리고 로이는, 오, 목욕하고 있었어. 어, 얘 몸 좀 봐요. 대박.
Ha.
Ah.
어, 그래. 거의 다 해가니까 우리 아이비는 로이가 좀 보살펴줄까? 그리고 우리 마티 에런이 뽀송이 돌봐주려고 했는데 우리 에런은 <laughs> 아기를 데리고 왔네요. 역시 딸내미 사랑은 아빠입니다.
Eba Wes Ukinik Apswars Enzinuk.
애기 재우는 거 맞죠? <laughs> 목소리 너무 커.
Me ploy, me ploy.
자, 그러면 자, 우리 뽀송이는 카일이 돌봐주도록 하죠. 자, 평화로운 목장의 하루입니다. 어머, 하다는 뜨개질도 다 했대요. 아니, 얘는 이제 알아서 모든 걸 다 하고 있어. 자, 요거 플롭시 한번 올려볼까요?
Yeah.
자, 라마한테서 울을 얻었어요. 요거는 우리 메이첼한테 주고요. 카엘은 할 일이 하나 더 있어요. 아까 하다가 빨아놓고 널진 않았었나 봐요.
Ah, Wasibis.
<laughs> 즐거운 빨래 시간. 이거 진짜 현실감 있다. 자, 물도 새로 갈고 벅, 벅, 벅. 이게 은근히 스트레스 해소가 된단 말이죠. 어, 그리고 플롭시 올려놓은 것도 하나 팔렸네. 자, 이거는 배송을 해주고 요거는 새로 만든 거거든요. 이것도 플롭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와, 우리 집 재산 이만 오천 원. 대박. 한편 우리 비너스는 에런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Milsey? Akrut Sinarb.
지금 굉장히 슬픈 상태인데 에런이 위로해주고 있나 봐.
Wham? <laughs>
어휴.
Palingo.
근데 울다가 웃었다가 얘도 참 종잡을 수가 없어요. 어, 근데 왜 이렇게 예뻐? 자, 다시 메이첼에게 돌아왔습니다. <laughs> 메이첼 출산 언제 할 거야? 아우, 어떡해.
Fabane. Vobi Una Turb. Dina Pomfrif.
음, 엄마도 힘들 텐데 우리 딸내미 힘들까봐 위로를 해주고 있습니다.
Gorb. <sighs> Ispajunka. From Boy. Ruth Bevo.
어머, 저 뒤에 우리 루실이 올라간다.
Avenue.
루실이 뭐해? 너 근데 숙제는 했니? 아이고, 숙제 안 했네. 자, 숙제하자. <laughs> 아, 예뻐. 로잉이가 와서, 로잉이가 오빠잖아요. 숙제를 좀 도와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아직은 같은 초등학생이라 그렇게는 안 되겠죠? 어? 소꿉놀이 하기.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Jova.
아니, 소꿉놀이라고 해서 저는 그 아기자기한 무슨 그릇이나 이런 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봅니다.
Joy.
루시라, 이제 그만 숙제하자. 내일 월요일이라고. 숙제는 하고 가야지. 로잉이는 노, 어머, 이거 망가졌잖아. 로이야, 어, 잠깐만 일어나줘. 미안한데 이거 한 번만 고쳐줘. <laughs> 아, 마법사 진짜 너무 편해.
Ribbit Yiba Chiri.
어? 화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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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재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화재 어디 있는데? 어, 여기 아닌가 봐. 어디죠? 화재. 아니, 화재가 났다며. 어디서 났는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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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아, 내가 <laughs> 불 내는 거 했나 봐요. <laughs> 어쩜 좋아. 미안해, 얘들아. 아, 어떡하지? 아, 망했다.
Hana.
자, 이거 교체합시다. 됐다. 뭐야? 아니, 망가진 상태로 교체가 되는 거라고요? 이상하잖아. 자, 이번엔 실수하지 말고 직접 고쳐봅니다. <laughs> 그리고 나더니 오랜만에 메이첼과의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있네요.
Mmm. Huh.
아, 애들 표정 너무 웃기지 않아요? 아, 그리고 둘이 정말 잘 어울린다.
<laughs> Febene.
이때 한 명의 참가자가 더 참석을 했습니다. 우리 비너스까지.
Oh. <laughs> Ooh.
Ooh, Zasamba.
어, 이,
Huh? Ah.
아, 비너스 너무 늦게 왔어.
Alma. Hmm.
자, 재밌게들 놀아.
<laughs> Yerbe.
자, 그렇게 또 하루가 지나갑니다. 어머! 어머, 이거 반딧불이에요? 세상에, 예쁘다. 자, 그럼 내일 아침에 다시들 만나요. 모두들 잘 자. 안녕. 모두들 잠든 이 시간에도 일하는 한 사람이 있죠. 바로 하다입니다. 하다는 잠이 없어요.
Yibs, uh, Bernkachof.
와, 여기 또 팔 거 되게 많네. 아, 맞다. 다음 품평회는 또 뭐죠? 이번 주에 있는 품평회는 정원 품평회래요. 정원 품평회면은 뭘 내는 거지? 뭐 꽃이나 이런 거 가져가면 되나? 자, 다른 작물들은 좀 팔아주고요. 정원대회니까 꽃이나 이런 거는 메이첼이 가지고 있다가 품평회에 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요, 또 하나, 음, 메이첼이 해보고 싶은 게 하나 있었는데 뭐였냐면요. 요거 있잖아요. 무지개 간식. 이번에 품평회 때 받아온 거, 이거를 한번 아이들에게 줘보고 싶어서 누구한테 줄까요? 혹시 이거 먹이면 무지개 달걀을 낳는다거든요. 저 무지개 달걀은 한 번도 얻어본 적이 없어서 닭들한테 한번 먹여볼까요? 처음에는 우를 한번 해볼까 했는데 어, 아니에요. 전 무지개 달걀이 더 궁금해요. 자, 우선 사료를 뿌려주고,
Huh?
어, 나왔다, 나왔다. 자, 우리 초코 간식을 한번 줘보려고요. 무지개 간식, 그렇지.
자, 그러는 사이에 <laughs> 날이 밝았습니다.
Oh. Ah.
자, 좀 있으면 뭔가 나오겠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이들에게 간식을 주는 사이 출산하러 출발이 떴습니다.
Oh, maybe.
어우, 힘들어, 힘들어.
Ah.
너무 힘들어하니까 귀찮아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 얼른 아기를 좀 낳아볼까요? 으흐, 아들일까요? 딸일까요?
Yashona.
아, 이 장면은 앞만 봐도 정말 적응이 안 돼.
Uh, uh, Duna wa Nubu.
헉! 오, 여자아이다! 대박! 자, 이번에는 그러면 후계자가 바뀔 거예요. 분명히 애기 아빠도 오렌지색 머리 색깔이었기 때문에. 자, 이제 비너스 아이가 성장해서 오렌지색 머리 색깔이 나오는 순간 너도 이제 독립할 수 있는 거란다. 우리 카엘의 어머님은 신마을 브이로그님이셨어요. 벌써 두 번째 뽑히셨대요. 대박이죠? 아이들을 만드실 때 게임을 잘하는 특성을 넣어주셨나봐. 아기 이름이 남자아이면 카론, 여자아이면 예론이라고 지어달라고 하셨거든요. 예, 예론이라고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Nibu.
슝! 어머!
Umadi Sabini.
반가워, 예론아. 어, 예론이도 이름 너무 예쁘다.
Reni Chorg.
아기를 낳느라 밤을 새우긴 했지만 엄마들이 이래요.
Oh, Mixo. Oh, Lurf.
아기 배고픈 건 참을 수 없죠.
<laughs>
<laughs> 고생했어. 이제 가서 자자.
Bebene.
자, 우리 가족은 또다시 열한 명이 되었습니다.